여러분, 피아티아TV의 피아.
티아예요.
저희가 뽑기로 같이 놀아볼게요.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럽냐고요? 죄송합니다.
안 물어봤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코끼리 직원 김코끼리 씨와 청량 직원 박푸딩 직원 씨가 있습니다.
김꼬리띠였나요? 푸딩.
여기다 넣을게요. 특징은 머리가 큰 겁니다.
머리
별명은 대왕만두예요.
그거까지 알려줘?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동전이 있습니다.
근데 쟤 왜 머리는 숙이고 있어?
동전으로 몰라. 요 50원짜리 동전으로 화질이 흐리네.
그게 제일 크잖아.
저 50원짜리 동전으로 뽑아볼게요.
그게 시간 제일 커. 과연 잘 뽑힐까?
소리음을. 아, 시끄러.
안 시끄러워.
저만 시끄러운가요?
네.
뽑아볼게요. 보이냐? 나 얼굴 보였어?
보인다. 응, 보여.
보였어, 눈에?
아니, 얼굴 안 보였어.
아니지? 나 깜놀했잖아. 잘 보이죠?
네.
엄청 가만히 있어. 왜 자꾸 돌아다니는 거야? 여러분, 저희가 지금 굉장히 불편한 상태에서 뽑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뽑힐까요? 안 뽑힐 것 같지만.
이거 사실은 제 생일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
근데 언니 생일은 많이 지났습니다.
네, 제 생일이 작년이었는데 벌써 2022년이 됐네요. 네, 저희가
작년 11월이었는데.
잠시만요. 완료했고요. 아, 죄송해요.
난 시작할 수 있어. 야, 못 뽑았잖아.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 티아 뽑아보겠습니다. 박티아 선수. 여기 동전 뽑으세요. 아무거나 갖고 와. 한 번 집은 거 갖고 와.
이거. 제일 낮은 거.
20원, 10원짜리를 뽑았습니다. 자, 꽂아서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 시작!
이쪽 해야지.
What is your 목표?
저 초코 마시멜로. 안 잡히네?
지금 안 잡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저 복숭아 젤리 뽑을까?
저 복숭아 젤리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사탕 뽑기라잖아요. 다음에는 말랑이 뽑기가 진행될 겁니다. 기대해주세요.
말랑이 터질지 몰라, 이게.
아, 말랑이 터지면, 와, 완전.
이게 좀 부족하면 만약에 말랑이가
저희가 문방구에서 신상 말랑이를 사와서 뽑는 사람이 갖기로 하겠습니다. 어때?
좋아. 근데 말랑이 여기가 만약에 부족하면 터지면 완전히 딸라.
Oh my god. 탈락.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몇 원 있지? 지금 현재 60원이 남은 상황이고요. 50원을 10원짜리 100개로 15개로 다 바꿔달라 그럴게요. 자, 잘해주세요. 찍, 입력 중. 찍. 10원짜리 5개가 나왔고, 10원짜리 5개, 아까 있던 10원짜리 1개에서 이제 60원이 됐습니다. 아까도 60원이었더만 10원짜리 6개에서 뽑기를 6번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다음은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뽑아볼게요. 거기서 뭐하니?
뭐해?
제가 조끼 빨기가 취미예요. 자, 여기 10원짜리로 뽑아볼게요. 에이, 머리카락. 아, 너무 늦어. 제 목표는 복숭아 젤리를 뽑아볼게요.
못 뽑을 것 같지만.
제발. 에이, 너무 아까워.
못 뽑히길.
이게 저희가 유튜브를 보고 산 건데 유튜브에서 뽑기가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일 선물로 사자고 하고 아빠한테 쫄라가지고 얻은 거예요.
아빠 얼굴은 공개했어.
네. 저번에 사실은 말이에요. 저희가 원래 아빠의 체조 시간을 찍으려던 게 아니었어요. 사실은 달고나 만들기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어찌어찌 되다 보니까 아빠가 장갑 끼고 체조 시간을 하게 된 거죠.
아빠가 보니까 달고나 만들기 위해서 잘 되려면 체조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됐고요. 이제 박티아 차례입니다. 박티아 이걸로 드리죠.
동전 주세요.
현재 남은 게임은 4판.
안 돼. 왜 이렇게 적어? 나온다.
드세요. 이봐! 요게 좀 치라니까. 제가 말했어. 여기 이렇게 치라고. 그러면 제가 동전 한 개를 낭비해가지고. 이게 비밀인데 이거 동전 안 넣어도 돼요.
<laughs>
된다. 진짜 어이없어. 뭐 하세요? 님, 그거 뒤로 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앞뒤예요. 이게 올리는 거고요.
아, 맞다.
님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이거 드드득 소리 날 때까지 작동하면 고장나요.
까먹었습니다.
님이 물어주실 거예요?
잠깐만요. 여기 임마라고 써져 있는 것 같죠? 사실 임마 막 욕하는 거 아니고 사실은 얘 영어 이름이 엠마여가지고 엠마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laughs>
드드 소리 할 때까지 작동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이대로 박티아 선수 실패하나요? 박티아 선수
실패합니다.
실패. Game over.
실패.
남은 상태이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소리가 시끄러우신 분들은 그랬어요?
안 시끄럽니다.
아, 왠지 시끄러우실 것 같아.
난 안 시끄러워.
나만 시끄럽니?
응, 언니만 시끄러워.
여러분, 지금 너무 안 뽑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저희가 똥손인가요?
아닌데? 막 카메라 안 찍을 땐 잘 뽑혔는데 카메라 찍으니까 안 되네.
나도 잘 뽑거든. 옛날엔 잘 뽑았는데.
그러게.
왜 갑자기 이렇게 된 거지?
여러분, 저희가 지금 뭐하고 있나 하고 답답해 하실 텐데 직접 해보세요.
혹시 안... 그리고
이거 엄청 어려워요.
처음에
쉬워 보이지만 어렵다고요.
샀을 때는 그때 엄청 잘 뽑았었잖아.
맞아요. 처음 샀을 때는 계속 저희가 몇백 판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서. 근데 안 하게 되더라고요.
엄청 엄청 잘 뽑았는데 그땐
Game over.
동전 줘야죠.
가져가세요.
네.
화면 저장 중, 화면 저장 중.
아, 갑자기 내. <laughs>
미미미미미미미. 동전 넣었어?
아니, 안 넣었어. 저 사탕이 잘 뽑히더라고. <laughs> 뭐야.
춤추는 중이야.
갑자기 춤을.
좀 지겨우실 것 같아서요. 피아티아.
언니, 근데 우리 영상 많이 찍었잖아. 근데 그거 다 편집 안 했잖아.
맞아요. 저희가 솔직히 말하면 지금 저희가 올린 영상이 몇 개 안 되잖아요. 사실은요, 몇십 개는 찍었어요. 근데 제가 안 올린 이유 말씀해드리죠. 편집을 안 했어요. 너무 영상이 길어가지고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편집 못했어요, 여러분. 사실 여러분들은 저희 엄마가 하시는 줄 알겠지만 사실은 제가 합니다. 진짜 힘들어 죽겠어요. 아유, 박티아 녀석. 내가 옆에 진짜 편집할 때 구경만 하고 있고 진짜.
근데 이거 말이야. 이것도 편집 안 할 거야. 못 올릴 거야.
여러분 혹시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거. 물론
그럼 누가 상대하는 거야, 우리가?
Game over. 여러분, 제 차례입니다. 근데 이상하네.
왜?
동전이 아니 원래 동전이 지금 현재 2개 남아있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동전이? 응.
3개 남아있어요.
조정 중, 화면 조정 중. 놀라지 마세요.
좀 다 했고요. 사실은 저희가 실수한 것 같습니다. 아까 동전이 7개였나봐요. 6개인 줄 알았는데. 동전 하나는 여기 동전통에다 넣어줄게요. 여기 동전통이 있으니까. 사실은 비밀인데. 자, 그럼 제 차례죠. 저희의 마지막 뽑기입니다. 딴딴 따라단. 여러분 진짜 지금 뽑기가 한 번도 안 뽑혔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캔디. 지금 저희가 이거 포크레인을 조정하느라고 잠깐 켰거든요. 뽑기기를. 그래서 시끄러워가지고 이거 소리를 줄였어요. 근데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사실 아이슬라임 만드는 영상도 찍었고 그때 신기한 젤리 먹방도 찍었어요. 그리고 또 무슨 찍었지? 그 말랑이 거래 그 영상도 찍었고요. 말랑이 소개 영상도 사실 찍었었어요. 아, 지금 말하자면 영상이 너무 많은데 제가 편집을 힘들어하잖아요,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끝났네. 제가 시작하도록 할게요. 너무 부퍼지고 나가지고. 뭐지? 오, 깜놀.
뭘 깜놀.
좀 시끄러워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아니야.
진짜 시끄러운 거야? 만지지 마.
알았어.
아니, 만지지 말라고. 화내지 말고. 내가 왜 조정해놓은 걸 자꾸 만져서 흐트러 놓는 거야? 왜 앞으로 안 가?
아이, 아까워. 마시멜로가 뽑기 제일 쉬웠는데. 그치만 옛날 처음 샀을 때는 사탕이 제일 쉬웠어, 그치? 사탕 꼭 찌면 되잖아.
아니, 나는 그 막대사탕 추파춥스가 제일 쉬웠어.
그러니까 막대 사탕.
여러분, 지금 저희가 너무 못하죠?
못해도 이해해주세요. 실제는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간식이니까 더 어려워요. 그냥 캡슐로 하면 더 쉬운데.
Game over. 저는 끝났습니다. 남은 희망은 하나, 바로 박티아입니다. 박티아 아니고 지금 얼공을 우리가 안 하기 때문에. 자, 박티아 시작하세요. 뭐하세요, 님! 자, 박티아 씨. 박티아가 동전이 너무 못 나가지고 제가 대신 넣어줬어요. 왠지 복숭아 젤리가 더 쉬울 것 같아, 이 상태에서는.
아니, 마시멜로가 더 쉬워.
저기요.
넵?
드르르 소리 나다가 작동하지 말라고요.
넵.
아, 저기요! 망가진다고요!
이대로 박티아 실패하나요? 좀 지겨우실 것 같아서요, 여러분.
자, 이제 시작.
Game over. 결국 못 뽑은 박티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결국 뽑지 못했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저희가 속임수를 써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뽑아볼게요, 한번. 이게 속임수라는 겁니다. 지금 복숭아 젤리 걸린 거 안 보이시나요?
보이십니다.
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뽑았습니다. 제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탱글탱글하고 맛있게 생겼어. 대박이야. 먹어볼게요. 자, 여기 젤리. 근데 복숭아 향이 엄청 좋아요.
피치요? 왜 그래? 유통기한 상했어?
그러니까
맛있어?
맛있긴 맛있네요, 뭐. 오늘은 이렇게 캔디 뽑기를 해봤는데요. 다음에 말랑말랑 뽑기를 할 건데 이거
말랑이 터지면 우리 돈.
그게 아니고요. 지금 더 걱정인 건 이거 쏟아서 어디다 놔야 되죠?
네?
그런 게 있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